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사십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전체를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 성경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백사 면에 있습니다. 구백사 면, 구백오 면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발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살리다. 아멘. 시편 백사십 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를 누가 지었느냐라고 표현할 때 다윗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다윗이 앞에서 부를 때에 따라서 불렀던 노래다. 이제 다윗뿐만 아니라 이 다음 세대들이 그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가 언제 어떤 배경에서 지어졌는지는 기록이 없습니다. 학자들은 그 기록이 없지만 이 시의 내용 전반적으로 봤을 때에 다윗이 사울에게 추격을 당하고 있을 때 박해를 당할 즈음에 쓰였을 것이다 라고 추측합니다. 그 근거는 무엇인가? 이 내용을 보면 악인들의 강포에 대한 내용이 있고 구원에 대한 열망이 있습니다. 다윗의 시기에서 악인들의 강포가 언제였었는가? 사울에게 쫓겼을 때, 또 아들 압살롬에게 쫓겼을 때, 이럴 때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시인은 악인과 포악한 자에게서 구원하여 달라는 간절한 호소를 반복하여서 말합니다. 그가 얼마나 절박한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도 절박할 때 여러 번 같은 기도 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시인이 얼마나 간절하게 올리고 있는가, 간절한 마음이 있는가를 우리는 이 내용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악인이라고 말하는 이들, 포악한 자라고 말하는 이들, 교만한 자라고도 표현하는 이들, 심지어 그들의 하는 악행들을 보면 어떤 상황인가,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 그들은 어떤 자들인가? 마음 중심에 이미 악이 있는 자들이다. 악을 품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 중심에 이미 악을 품고 있습니다. 온갖 악한 일들을 생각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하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다 악한 일들입니다. 근데 악한 일을 하기에 얼마나 열심인가? 그 열심이 얼마나 특심이냐면 악을 행하기 위해서 연합하기도 한다라고 쓰였습니다. 여러분, 나쁜 짓 하기 위해서 서로 마음이 맞으면 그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더 열심히 하잖아요. 이 시인이 보기에 이 악한 자들, 악인들, 포악한 자들이 지금 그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연합하여서 사악하고 잔혹한 공격을 이 시인에게 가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들의 잔혹함이 어떤 정도냐면 전쟁을 일으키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적군이 쳐, 쳐들어와서 공격하는 것처럼 인정사정 없이 시인을 파멸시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악을 행하는데 전쟁을 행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달려온다고 생각해 보면 그 다가올 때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잔인하겠습니까? 시인의 마음이 찢어질 정도이고 몸이 쇠약해질 정도입니다. 치명적인 위협을 가하는 독사처럼 그들의 입이, 혀가 독설을 뿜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로 받는 상처 얼마나 크시요, 큰지 아시지요? 상대방이 나를 칭찬하는 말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것이 내 비수에 꽂힐 때가 있습니다. 나의 마음이 어떤지 헤아리지 못하고 그저 나쁜 말, 그들에게는 선한 말이라고 말할지, 말할지 몰라도 나에게는 가슴이 저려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악한 의도를 가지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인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시인의 일상에 주변에 올무를 놓고 줄을 그으며 그물을 펴놓고 함정을 둡니다. 여러분, 일상에서 이런 것들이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피해 다니는 것도 얼마나 힘듭니까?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지요. 내 주변에 이런 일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시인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들의 계획이 얼마나 치밀한지 집요한지 끊임이 없습니다. 한 걸음 내딛고 간신히 피했다 생각하는데 반걸음 앞에 다시 함정입니다. 그 함정을 피하고 나니 저쪽에 그물이 있습니다. 올무가 있습니다. 심지어 의의 길에서 벗어나 파멸의 길, 죄악의 길로 접어들도록 충동질합니다. 나는 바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옳은 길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아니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게 하고 그들이 나를 종용합니다. 시인은 그들의 위협과 공격, 매복의 위험에 무수히 노출되어 있습니다. 눈을 뜨고 다니는 것도 어렵고 눈을 감고 잠을 청하는 것도 힘든 상황입니다. 시인이 겪는 이 고난은 악인들의 강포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하는 정도도 있지만 이것은 이해할 수 없는 정도입니다. 억울하고 부당한 일을 겪, 겪는 중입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 부당한 일 겪으면 그 속이 나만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시인은 이들을 대적, 이 대적들을 공격적으로 보복하려 하지 않습니다. 올무를 하나 찾아내고 함정을 찾아내고 그물을 걷어낼 때마다 그들을 향하여서 칼을 휘두르거나 이들이 쓰는 똑같은 방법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 않습니다. 시인은 악인과 포악한 자 이들을 만날 때에, 이들을 대할 때에 자신의 현재의 모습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그렇게 할 수 있던 것은 과거에 경험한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니까 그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나를 해결해 주시겠지. 그 하나님이 내 마음 아시지. 그러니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협, 자신을 위협으로 가하는 이들에게, 자신을 위협하는 이들에게 심판이 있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인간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허락하심 없이는 이루어지는 것이 없다. 이 사실을 시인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악인들이 행하는 저 행동들도, 악한 자가 자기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시도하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시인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소원을 허락해 주지 마십시오. 저들이 바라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들이 악을 행하고 나를 괴롭게 하나 완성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던 이유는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곤경과 위험에 처해 있을지라도 함께 계시는 분이심을 이 시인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인의 모든 삶, 모든 근심과 고난의 현장에 함께 계셔서 피난처가 되어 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이십니다. 옛날에 그랬던 분이고 과거에 그랬던 분으로 멈춰버린 것이 아니라 지금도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당신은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 번 사용합니다. 이 여호와라는 뜻은 당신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입니다. 출애굽할 때에 당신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단어의 특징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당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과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셨습니다. 여호와, 내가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 당신은 여호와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를 부르짖는 것은 악인으로부터, 포악한 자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소망이 오직 당신에게만 있습니다. 이 고백입니다. 당신이 여호와십니다라는 말은 이 은혜 가운데서 나를 벗, 이 어려움 가운데서 은혜의 자리로 옮길 수 있는 분이 당신이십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 언약의 시작이 무엇이냐? 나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당신은 그의 백성을 반드시 구원해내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나의 지금 모습에서 나를 구원하실 이 분은, 이는 당신밖에 없습니다. 언약을 지키시며 신실하게 당성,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기 때문에 그의 도움과 구조를, 구원을 바라고 그 여호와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여호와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싸우시는 분이시기에 지금 이 대적들을 나를 대신하여 싸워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악인들, 이 포악한 자들의 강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중입니다.
인생이 참 이상한 것은 이 포악한 자들, 악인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잘 모르나, 하나님을 잘 모르나 돌아보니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군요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공의로우신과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인이 고백한 고백인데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시편 백사십 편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악인은 전쟁처럼 독사처럼 사냥꾼의 올무처럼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고 다가옵니다. 그들의 말은 치명적입니다. 다윗은 극심한 고난 중에서 낙담하고 절망하며 좌절하고 넘어지기보다는 옛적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옛적에 당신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악인은 멸망시키시고 의인을, 의인은 구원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지금 이 상황에서 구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다윗의 고백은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이 고난받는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현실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 더 어려운 것 같고 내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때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럴 때도 있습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성도가 바른 믿음을 가지고 바른 생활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넉넉지 않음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시련과 역경과 고난과 고통의 연속일 때가 많습니다. 성도들을 올가매려는 함정과 그물이 가득합니다. 우린 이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신앙으로 사는 것이 만만치 않다는 것, 그 우리는 지금도 경험하고 있고 앞으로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 신앙과 믿음을 잊지 않고 살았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어렵고 고난이 올 때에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지금 이 모습에서 무엇을 바라실까? 믿음의 선배들의 역사를 보건대, 성경의 기록을 보건대 이 길은 다 믿음의 사람들이 겪었던 일이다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위기 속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구원을 확신하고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고난 가운데 함께 하셨다. 그분이 여호와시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게 약속하시던 걸 지키신 하나님, 나에게도 신실하신 분이시다. 이 사실을 우리 한번 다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여호와를 바라보며 우리 인생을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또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며 그분만 바라보는 하루를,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기쁨으로 견뎌내고 버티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려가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에 마주하는 모든 사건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일들입니다. 지금 내가 당하는 어려움과 곤란과 역경이 이해되지 않더라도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에 허락지 않으시면 이 고난이 없는 줄 알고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사오니 주님, 오늘도 당할 마주할 모든 사건들을 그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뢰하며 의지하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근심 걱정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이 되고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